자, 이때까지 이항정리와 이항정리의 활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중단원 마무리를 할 건데 이제 자는 안 풀고 그 중에 발전 문제 8번을 확인해 볼게요. 자, 중단원 마무리의 발전 문제 8번. 2의 11제곱을 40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구하는 풀이 과정과 답을 쓰시오. 제일 무식한 방법은 21을 몇 번 곱해보아도 됩니다. 11번 곱하세요. 그리고 걔를 뭘로 나눠도 됩니다. 40으로 나눠도 됩니다. 그래도 답은 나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죠. 그리고 우리가 11번 곱한다는 게 쉽진 않아요. 그래서 무엇을 이용을 해볼 거냐면 이런 문제는 이항정리를 사용하는 대표적인 문제예요. 이항정리를 사용을 할 거니까 주어진 식을 두 개의 항의 합으로 표현을 하려고 해요. 여기 거듭제곱이 있으니까. 그래서 1 플러스 20의 거듭제곱 요렇게 표현을 할 거예요. 1에 놓고 나서 내가 A와 B로 생각한 무엇을 해볼 거다? 이항 정리를 전개식으로 쭉 써볼 거예요. 그래서 너는 11C0에 1에 11제곱이니까 안 써도 되고요. 20에 0제곱이니까 1이니까 안 써요. 다음 11C1에 1에 10제곱이어서 안 쓰고요. 나 20에 1제곱 이렇게 쓸게요. 1을 써도 되고 안 써도 돼요. 그 다음 11C2에 나 20의 제곱 하나만 더 써볼까? 11C3에 20의 세제곱 해서 어디까지 갈 것이냐? 나 11에 20에 11제곱까지 갈 거야. 주어진 식을 무엇으로 나눌 거냐면 40으로 나눌 거야. 그러면 초등학교 때 표현하면 이런 뜻이에요. 21의 11제곱을 40으로 나누면 당연히 무엇이 있을 거냐면 무엇이 존재할 거다? 나머지가 있을 거다. 그래서 우리 요거 나머지 구하려고 합니다. 근데 가만히 봤더니 요거 20제곱 이거 20 곱하기 20이에요. 실제로는 보아하니 400이지. 즉 40 곱하기 10이야. 무슨 얘기하고 싶은 거야? 40으로 나누었더니 이 숫자는 나누어 떨어지더라. 여기서는 나누어 떨어지기 때문에 나머지가 나올 수 없다. 그래서 얘는 40으로 나누어 떨어져. 그럼 얘는? 얘는요. 20의 제곱이 20이니까 얘가 40으로 나누어 떨어지니까 너도 40으로 나누어 떨어지는 거야. 그 말은 무슨 얘기냐면 너도 40으로 나누어 떨어지고요. 얘도 40으로 나누어 떨어지고요. 얘도 40으로 나누어 떨어집니다. 즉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요. 40으로 나누었을 때 나누어 떨어져요. 물론 그 몫이 얼마인지는 모르지만, 즉 내가 나머지를 구할 때는 의미가 없다라는 얘기죠. 어디서만 나머지 구하면 됩니다. 나 여기서만 나머지 구하면 돼요. 여기서만 나머지가 나올 거야. 그러니까 얘만 계산해보면 됩니다. 계산해볼까요? 자, 따라서 너는 계산해도 1이고요. 얘는 계산하면 얼마입니다? 11이에요. 얘는 계산하면 얼마입니다? 20입니다. 11 곱하기 20 하면 얼마게? 220. 이거 220. 이거는 221이에요. 여기서 나 나머지 구하고 싶은 거예요. 그럼 얘도 무엇으로 나누어 봐야 됩니다? 40으로 나누어 봐야 돼요. 너는요? 40으로 나누었더니 얘는 몫이 오고요. 얼마가 더 남습니다? 21이 남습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진짜 나머지는 뭐밖에 안 되는 거예요? 얘가 나머지가 된다. 따라서 2의 11제곱을 40으로 나누었을 때 그 나머지는 얼마다? 21이 되더라 라는 겁니다. 자, 우리 이항정리는 이런 식으로 응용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됐죠?